저의 삶에 있어서 문학은 운명 같은 것이었습니다. 과묵하신 아버님과 달리 저희 어머님께서는 이야기를 상당히 조리 있게 잘하셨어요. 자식들이 며칠이라도 집을 떠났다가 돌아오면 그간 있었던 일들을 상당히 구체적으로, 심지어는 기승전결을 만들고 반전까지 만들어 넣으며 맛깔나게 들려주셨어요. 그때는 잘 몰랐는데 돌이켜보면 그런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물론 보다 직접적인 영향을 끼친 분은 형님이십니다. 저보다 일곱 살이 많은 형님께서 문학 청년이셨어요. 대구에서 고등학교를 다니신 형님은 헌책방을 뒤져서 현대문학 과월호를 사들이셨죠. 그러다 보니까 집에는 늘 문예지가 굴러다녔어요. 형님은 어쩌다가 좋은 작품을 읽으면 동생들을 앉혀놓고 밤늦도록 스토리를 아주 흥미진진하게 들려주시곤 했답니다. 자연스럽게 문학은 우리 집안의 환경처럼 돼버렸지요. 그 시절 형님이 가장 좋아하던 작가는 작고하신 이문구 선생님이었어요. 형님에게 이야기를 워낙 많이 듣다 보니까 저도 자연스럽게 이문구 작가님을 좋아하게 됐습니다. 한때 가장 닮고 싶은 소설가로 이문구 작가를 생각하기도 했죠. 초등학교에서 중학교에 이르기까지 주로 문예지를 통해서 기라성 같은 국내 작가들을 많이 알게 됐던 것 같습니다. 세계 문호들의 작품은 고등학교 때 많이 접했지요. 그때 학교 앞에 책 대여점이 하나 있었어요. 그 대여점을 드나들며 세계 문학을 폭넓게 접촉하게 된 것도 문학의 길에 들어서게 된 중요한 계기를 만들어 주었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수업 시간에 몰래 톨스토이 소설을 읽다가 선생님에게 들켜서 손바닥을 호되게 맞았던 기억도 납니다. 자연스럽게 성장기의 제 일상이 문학에 젖어 있었고 언제부터랄 것도 없이 뭔가를 자꾸만 쓰게 된 거죠. 어, 중학교 일 학년 때 교내 백일장이 열렸는데 며칠 뒤 국어 선생님이 저를 교무실로 불렀어요. 백일장에 낸 작품을 놓고 어디서 베낀 거 아니냐고 묻더군요. 아니라고 했죠. 그리고 며칠 뒤 운동장에서 열린 시상식에서 어, 전체 장원 수상자로 제 이름이 호명됐습니다.
어, 도시로 전학을 가게 된 사촌과의 우정을 다루는 산문이었는데 국어 선생님은 나중에야 중학교 일 학년짜리 학생, 학생이 직접 쓴 글 같지 않을 만큼 훌륭했다고 칭찬해 주었어요. 그때 부상으로 받은 서른 권의 공책이 제 평생 가장 무거운 숙제가 된 것 같아요. 고등학교 시절엔 선돌문학 동인회라는 걸 만들었어요. 대여섯 명의 문학소년 소녀들이 중국집 뒷방에 앉아서 군만두에 독한 배갈잔을 앞에 놓고 시건방진 토론에 열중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땐 주로 시를 썼어요. 시를 쓰면서 소설을 본격적으로 습작하기 시작한 것은 대학교 일 학년 무렵이었습니다. 그때 고학생이었거든요. 늘 배가 고팠고 학업 중단의 위기에 몰려 있었는데 도서관에서 다양한 책을 빌려서 읽고 이런저런 글들을 끄적이는 게 상당히 위안이 됐습니다. 문학은 그때 그 암울하던 시절에 나를 버티게 해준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었습니다. 어쭙잖긴 했지만 그때 몰두했던 폭넓은 독서와 시문학이 제 문학의 큰 자양분을 만들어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의묵하던 시절인 오공화국 때 지방신문사 공채기자로 들어가서 본사에서 근무했었는데 동료와 선배 기자들을 몰고 다니는 습성 때문에 위험인물로 찍혔는지 어느 날 갑자기 조치원 주재기자로 발령이 났어요. 그때 우리나라 문학사에 깊은 자취를 남기고 있는 백수문학 동인회에 참여하게 됩니다. 지금도 조치원을 중심으로 하는 세종문학회 멤버로 활동하고 있지요. 정말 많은 시를 습작했고 동인지에 줄곧 실었습니다. 이천 년 칠월부터 시작된 문학 웹사이트 스토리 문학관에 그동안 써두었던 소설 작품들을 올리면서 문학회 활동이 조금 넓혀집니다. 이천이 년 한 해에 열세 편의 단편 소설을 올렸고 사이트를 만드신 최형건 선생님의 권유로 이천삼 년 이월에야 월간문예지 문학 이십일을 통해 소설가로 등단하게 됩니다. 어, 시는 지금도 쓰고 있습니다. 시를 읽고 쓰는 것은 문학의 기본이라고 생각해요. 소설이 잘 써지지 않을 때는 시를 읽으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삽니다.
그동안 출간한 장편 소설이 동해 영웅 이사부, 이인좌의 봄, 애숙의 나라 그렇게 되네요. 동해 영웅 이사부는 착상에서 출판까지 꼬박 십 년쯤 걸린 소설입니다. 독도 영유권을 놓고 일본이 허튼 주장을 끊임없이 내놓으면서 심지어는 교과서에까지 실어 야욕을 대물림하고 있잖아요. 소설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 특히 자라나는 세대에게 자연스럽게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사실을 깊숙이 각인시키는 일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이인좌의 봄은 성자의 역사가 안고 있는 모순에 대한 새로운 깨달음의 산물입니다. 역적이라는 이름으로 역사의 돌무덤에 반란자로 파묻힌 실패한 혁명에 대한 문학적 재발굴이라고나 할까요? 아무튼 진실을 추구하는 예술이 해야 할 사명 같은 것을 느껴서 천착한 창작물입니다. 애숙의 나라는 무능한 조선 왕조와 조정에 대한 가없는 분노의 산물입니다. 병제, 병자호란 이후 청나라로 끌려간 백성들의 피눈물 나는 애통의 상징 같은 작품이지요. 독자들이 읽으면 많이 우신다고 해서 저자로서 조금은 미안한 책이기도 합니다. 요즘 사람들이 책을 잘 읽지 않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오늘날 인류 문명은 예술가들이 왕성한 상상력으로 일으켜온 창작을 통해서 설계되고 지평이 넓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술가들, 특히 문학인들은 우리가 하는 일이 인류의 삶을 더욱더 가치 있게 만들고 번영된 미래를 구축하는 숭고한 일이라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무슨 전쟁터에 나가는 병사들처럼 비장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비디오 아트로 유명한 백남준 선생이 왜 그런 특이한 예술 행위를 하느냐고 묻는 기자들에게 던졌다는 그냥 살면 심심하잖아요 라는 말에 촌철살인의 지혜가 들어있다고 생각해요. 노트르담의 꼽추, 레 미제라블 등으로 유명한 프랑스 작가 빅토르 위고는 글을 쓸 때 옷을 벗어서 하녀에게 맡기곤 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해가 질 때까지 옷을 갖다 주지 말라고 했다죠. 중간에 밖으로 나가 놀고 싶은 욕망이나 습관을 제어하기 위해 스스로에게 마련한 일종의 처방이었던 셈이지요. 물론 이외수 소설가 역시 집에 감옥 철창을 설치해 두고 원고를 집필할 때는 그 안에 들어가서 아내에게 밖에서 문을 잠그도록 부탁하여 스스로를 가뒀다는 얘기도 유명하지요.
아주대학교 심리학과 이민규 교수는 이것을 지렛대라고 표현했던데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만큼 살아보았으니까 나름대로 지렛대를 써서 스스로를 불태워보고 싶은 꿈이 있습니다. 제게 있어서 어, 소설은 자랑이기도 하지만 어떤 의미에서 엄청나게 큰 숙제이기도 하니까요. 사업으로 크게 성공한 제 고교 동창은 저를 보고 문학에 올인하지 않은 것이 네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라는 따끔한 충고를 해준 적이 있습니다. 먹고 사는 일을 핑계로 다른 직업에 매달릴 게 아니라 처음부터 소설에 미쳤어야 한다는 얘기죠. 제, 제가 어릴 적부터 문학적 소양이 풍부했다는 것을 아는 그 친구가 더욱이 굴지의 철강회사를 일궈내어서 성공한 사람이 하는 이야기라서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옷을 벗어 누군가에게 맡기고 감옥을 만들어 들어가 앉고 싶은 생각은 없지만 하나씩 다 버리고 글 쓰는 일 하나만 남기고 싶은 희망은 있습니다. 어쨌든 얼마나 남았는지는 모르지만 소설가로서 끝까지 충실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